안녕하십니까. 권리찾기 박재병 형사입니다. 지금 저는 영천에 나와 있습니다. 영천하이테크파크 조성사업 지구에 편입된 토지에 와 있는데요. 이게 지금 지목이 임야입니다. 지목이 임야이기 때문에 임야로 보상을 받게 되었는데요. 자세히 보면 임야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여기는 항상 예전부터 농사를 지었거든요. 그래서 농지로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, 아니면 여기 지금 현재 대추나무나 부추가 심겨져 있는데 이에 대한 영, 영농손실 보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. 면적이 한 만 오천 제곱미터가 되는데요. 사실상 저 뒤쪽은 거의 임야이고 이쪽이 사실은 어, 농사를 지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예전부터 지형도나 이렇게 보면은 다 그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주장해야 될지, 사실은 산지관리법 위반 뭐 문제 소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자세히 보고 이제 의뢰인과 한번 상담, 상담을 해서 어떻게 주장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장에 오니까 사실상 저쪽 부분은 충분히 농사를 지었을 수 있고 의뢰인 주장처럼 부추가 심겨져 있고요. 저 뒤쪽으로는 현재 대추나무가 있습니다. 그랬을 경우에 영농손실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? 우리 판례에는 그런 게 있죠. 임야이기 때문에 불법 형질 변경이다. 그래서 평가는 임야로 해야 되는 게 맞지만 임야이더라도 실질적으로 영농을 했다면 영농손실 보상을 받을 수 있다. 이런 판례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영농손실 보상을 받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주장들을 판례나 뭐 법령 해석 그리고 유권 해석 등을 통해서 주장을 할, 할 생각입니다. 뭐 자세히 보면 여기 또 무연분묘도 있습니다. 무연분묘도 있는데 뭐 이것은 토지주와는 거의 상관이 없는 것 같고, 토지주가 상관이 있었다면 유연분묘로 신고를 했겠죠. 이거는 무연분묘 같은 경우에는 뭐 사업 시행자가 개장 공고를 통해서 별도의 납골당에 안치를 하게 됩니다. 현장에 와다, 오다 보면 아, 너무 많은 걸 느낍니다. 사무실 앉아서 지적지적 이건 큰 의미가 없거든요. 현장에 와서 딱 보면 아, 이런 부분이 주장이 가능하겠구나. 이거 보십시오. 여기 다 지금 뭐 붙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떼나 이제 걱정입니다. 오늘 처음으로 제가 이제 방송을 올리는데요. 앞으로 계속적으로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거기에서 유리한 주장이 뭐가 있을 것인지, 워낙 감정평가사님들이 뛰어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감정평가는 잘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세세한 면에 있어서는 누락시킬 수가 있거든요. 뭐 기본적으로 감정평가사분들은 사업 시행자가 제시한 목록에 따라서 이제 감정평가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외의 것들은 사실상 손을 못 대는 부분입니다. 법, 법률상으로도. 그래서 우리가 저희 행정사가 현장에 방문해서 정확하게 확인한 후에 적극적으로 주장하면 한다면 충분히 좋은 보상을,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지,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